오늘은 바디보드를 가지고 바다에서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거를 문의하시는 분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바디보드는 마르 레이븐이라고 하는 제품이고, 사이즈는 42짜리가 있고 37짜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42짜리를 기존에 썼었는데 분실해서 37짜리를 새로 구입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걸 끌고 다니니까 사이즈는 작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37을 사는 거를 권해드려요. 이 제품을 쓰게 된 이유는 지금 보시면 바닥이 HDP, 그러니까 좀 딱딱하죠. 바닥이 딱딱하기 때문에 바디보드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카메라를 연결하더라도 단단히 고정될 수 있다. 그런 장점 때문에 이 제품을 쓰게 됐습니다. 일단 15,000원 정도의 이제 저가 제품들이 있긴 한데 바닥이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바닥 자체도 좀 딱딱한 플라스틱, 그러니까 HDP, 그 정도가 돼줘야 이걸 버티는데, 그러지 않고 스티로폴 정도라고 하면 카메라의 분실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조금 가격이 있어도 이 제품을 쓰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우선 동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지금 제가 촬영을 했는데, 지금 이게 지금 제가 37, 레이븐 37 제품이고요. 원래 그러니까 이게 이 자리에, 원래 이 자리에는 요 부품이 끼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줄을 연결할 수 있는 부품 끼워져 있고, 액션캠을 끼울 수 있는 마운트가 아니에요. 여기는 카메라를 꼽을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요 부품을 액션캠 서핑보드 마운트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요걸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두 개를 지금 박았어요. 잠깐 원래 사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원래 박혀 있는 거는 여기 앞쪽에 하나만 박혀 있어요. 그죠? 원래 앞쪽에 하나만 박혀 있고, 네. 그런데 원래 박혀 있던 걸 빼서 제가 이제 맨 뒤쪽에다가 새로 박아 놓고, 그 다음에 처음 자리와 중간 자리에는 액션캠 마운트, 서핑보드 액션캠 마운트를 집어넣은 겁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야지 여기에 이제 고프로나 이제 요런 액션캠을 설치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좀 더 영상 한번 보실게요.
네, 좀 확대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제 카메라를 달 수가 있어요. 지금 앞쪽에 카메라를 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저는 이제 줄을 매달기 위해서 요 마운트를 지금 끼웠는데 카메라를 달 수도 있습니다. 저쪽 부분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중간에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향이 앞에 거하고 좀 다르죠. 앞에 방향은 그러니까 앞 뒤로 길쭉하게 지금 마운트를 끼웠어요. 잠깐 보실게요. 자, 요런 식으로 마운트를 꼽았죠. 자, 그런데 여기는 양옆으로 마운트를 꼽았습니다. 왜냐하면 송정에서 사용하다가 서핑보드가 파도를 맞아 가지고 넘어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원래 셀카봉 있죠? 그 액션캠 봉을 달았더니 파도 때문에 넘어질 때 여기가 이제 부러지더라고요. 요쪽 마운트 부분에 이제 파손이 생겨요. 네. 그래서 넘어지더라도 그쪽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옆으로 넘어지더라도 움직일 수 있도록 방향을 틀어줬어요. 90도 방향으로. 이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요게 이제 원래 달려있는 부품입니다. 여기 보면 줄만 연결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줄을, 이거 신발끈이에요. 신발끈 남는 거 연결했는데요. 네 방향으로 이제 신발끈을 묶어줍니다. 네 방향으로 신발끈을 묶어줬어요. 그러니까 앞뒤로 한번 잡아주고 양옆으로 한번 잡아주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고프로 마운트, 이 마운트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원래는 고프로 연장봉을 썼었습니다. 고프로의 연장봉, 그러니까 딱딱하고 일자로 돼 있는 더 길게 뽑을 수 있는 연장봉을 썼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넘어질 때 얘가 움직일 수가 없다 보니까 아랫부분에 파손이 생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파손을 없앨 수 있을까 생각하던 게 차에 이제 나온 게 이 고프로의 이 움직이는 이걸 뭐라고 부르죠? 마운트, 움직일 수 있는 이 봉이었어요. 네. 조금 이따가 이제 보시게 될 겁니다. 아, 잠깐만요. 여기에 한번 매듭으로 한번 고정을 시켜줬습니다. 그냥 한번 돌리기만 한 게 아니고 한번 묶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두 번을 묶어 주시든지 튼튼하게 묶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하얀 거 같은 경우에는 이 마운트가 빠지지 않도록 고무를 이제 끼우는 고무가 있어요. 네, 요것도 요게 빠지면은 카메라 분실이니까 안 빠지도록 끼워놨습니다.
마르 레이븐 같은 경우에 마르에도 이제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레이븐이 있고 그거보다 한 단계 아래의 제품이 있는데, 레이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코일, 그러니까 이게 탄성이 있죠. 좀 늘었다가 줄었다 하다 보니까 수영을 해서 앞으로 나갈 때 좀 부드럽게 딸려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흔들림이 좀 영상이 좀 덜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아까 레이븐, 마르의 레이븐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줄을 매달고 여기가 원래 있던 그 손잡이 부분이고요. 여기에 이제 신발끈을 연결했어요. 신발끈이나 아니면은 끈 종류 좋은 거 있으시면 연결하시면 좋고요. 두 개 정도는 연결해 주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허리에 묶는 겁니다. 허리에 묶어야죠. 그죠? 네, 허리에 묶을 수 있는 클립. 자, 요겁니다. 제가 이 마운트를 사용하는 이유가요. 사진을 다 찍고 난 뒤에 돌아올 때, 사진을 다 찍고 돌아올 때 이 마운트를 꺾어서 눕혀버리는 거죠, 아예. 그러면은 만약에 파도를 쳐서 넘어지더라도 이게 분실이 여기가 파손될 우려가 없겠죠. 그죠? 그리고 평상시 보관할 때도 이렇게 접어두게 되면 파손의 위험도 적어지고 공간도 작게 차지하게 되고요. 그죠? 그리고 아까 여기 끈은 단단히 묶어뒀기 때문에, 그죠? 좀 있으면 저거 세우는 모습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눕혔다가 사용할 때는 다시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세우면 됩니다. 괜찮죠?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습니다. 요렇게 쓰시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도 여기 끈이 안 움직이도록 아까 단단하게 묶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요거는 바닥이에요. 동전으로 이제 돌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는 원래 구멍이 뚫려 있는데 여기는 이제 송곳으로 뚫어줬어요. 송곳으로 제가 뚫어주고 두 개를 새로 이제 집어넣은 겁니다. 그런데 이 제품 마르 바디보드 중간에 보면 철심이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철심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중간에서 살짝 벗어나게 구멍을 뚫어 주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양옆에는 이제 못을 박았습니다. 못. 나사못이죠. 나사못을 박아서 신발끈을 이렇게 묶어뒀는데요. 확대, 네, 여기 보시면 가구에 사용하던 그 육각 렌치로 풀고 연결하는 나사예요. 아무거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연결합니다.
사장님, 문 일을 여셨어요.
네.
옆에 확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잠깐만요. 아까 여기에 카메라를 달면 어떤 영상이 나오냐면, 원래 최초에는 제가 이런 거 봉을 안 세웠었어요. 봉을 안 세우고 여기에 카메라를 바로 연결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예전 영상입니다. 이게 보시면 각도가 지금 간단하게 보이시죠? 네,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네. 자, 지금 보시면 카메라가 밑에 있기 때문에 수영하는 모습이 잘 안 나와요. 물론 이제 분실이나 이제 파손의 위험은 적죠. 바로 앞쪽에다 연결해주면. 자, 그런데 최근에 영상 한번 볼까요? 최근에 이제 그 약간 각도를 높게 찍었을 때, 각도를 높게 찍었을 때 모습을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됩니다. 네, 아까 보신 것보다 훨씬 영상이 위에서 바라보는 꼭 그 위쪽에서 촬영해주는 영상이 나오게 돼요. 네, 조금 노력한 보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위험을 감수하고 이렇게 줄을 묶어주고 그 다음에 봉을 달고 이런 좀 수고로움이 있는데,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영상을 보시면 바로 달았던 것보다 화질이 좀 너무 안 좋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수영하는 모습이 거의 다 나와요. 그죠? 네. 자, 이렇게. 자, 요렇게 됩니다. 대강의 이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아요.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그 마르 바디보드 밑에가 좀 딱딱하다 보니까 파도가 부딪혔을 때 소리가 좀 울려요. 소리가, 그 파도 때리는 소리가 이 봉을 타고 올라와서 이 카메라 위까지 이제 전달됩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저도 이제 고민을 해봤는데요. 지금 보시면 고프로가 방수는 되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안전을 위해서 방수 케이스를 지금 쓰고 있어요. 방수 케이스를 쓰는데 이쪽에서 지금 소리가 많이 울리죠. 방수 케이스가. 왜냐면 소리가 밑에서부터 타고 올라와서 방수 케이스 안에서 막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방수 케이스를 쓰지 않고 고프로를 바로 연결하게 되면 그 울리는 소리라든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물튀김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깔끔하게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깨끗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전에 카메라를 한 개 물에다가 침수 당한 적이 있기 때문에 불안해 가지고 지금 고프로 방수 케이스를 쓰고 있어요. 안 쓰면은 정말 좋은 화질에 좋은 음향까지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바디보드로 이제 촬영하는 방법을 설명을 한번 다 드렸어요. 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연장봉을 이용해서 촬영할 때 약간의 팁 이런 거 있으면 그거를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